쏘호뷰의 소호한 리뷰.
소호뷰의 소호한 리뷰.
야, 너 뭘 좀 아는구나.
안녕, 알았어, 그만해. 그만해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잠웰에서 나온 보들보들하고 따뜻한 모달 이불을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은 평소 너무 부담스러우셨을 수 있는데 설명충이었던 쏘쏘가 아닌 특별한 게스트분들의 잠웰 체험뷰를 들고 왔습니다.
느낌이 아니라 되게 뜨뜻하면서도 딱 분리되는 이게 몸이랑 다 부드럽습니다.
부드러워. 닮는다 이제.
부드럽습니다. 오, 이렇게 <laughs> 안에 공기도.
오늘 소개해드릴 잠웰 이불은 직접 손으로 누빔을 한 모달 이불입니다. 천연 마이크로 모달 원단과 천연 옥수수 솜을 이용하여서 친환경 인증 그리고 향균도 99.9%의 안티알러지 기능의 이불이에요. 쏘호뷰 캠핑에서의 이불 사용 후기도 빠질 수 없겠죠? 짜잔! 오늘 영상의 오프닝을 맡아주신 VVIP 게스트 동그리님입니다.
할머니 누웠다?
오늘의 이불 감별사로 특별히 출연해주셨어요.
그나마.
아, 내가 안 돌리고 있었어?
실크처럼 부드러운 마이크로 모달로 만들어진 친환경 이불이라 그런지 동그리님도 잠웰 이불이 마음에 드는 모습이네요.
와, 이리 와. 안녕.
안녕.
이거 썸네일이네.
안녕. 이리 와.
야, 너 뭘 좀 아는구나.
나 썸네일 나.
오늘의 특별 게스트가 아주 열의를 하고 계시네요.
야, 수건 모아야겠다.
썸네일가 나와버렸네.
<laughs> 열심히 인사하고 열심히 썸네일도 지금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그만해라고. 다 나왔어.
<laughs>
연기가 일찍 나가잖아.
아, 연기가
너미 어디 갔지? 여기 있지롱. 봄이 생일 언제야?
11월 28일.
11월 28일이.
아, 28일이야?
오,
이불에서 걷는 거죠.
밖에 나가서 딱 하고.
야, 먹는다.
먹어요?
반 개 먹었다, 반 개. 한 개 중에 반 개.
얼마 안 있으면 곱창 먹겠다.
씹고 있다.
왜 나무를 나무 두 개를 잡아서 하는 게 쉽게 없었는데. 이 나무 장작 있잖아.
그거 쑥 먹건데? 혹시 이거 틀어져 있나?
응. <laughs> 뭐지? 숙모가 뭘 그렇게 들고 다니면서 찍는 맞지? 뭐지? 안녕. 미남이 안녕.
잠웰 이불은 저희처럼 캠핑용 이불로 사용하셔도 좋아요. 보온성도 뛰어나서 포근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신혼부부나 어르신들 그리고 아이들까지 친환경 소재의 알러지케어 이불이니 더욱 안심하고 누구나 사용하실 수 있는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오늘 방 괜찮은데?
야들야들하고 부드러운 이불이라서 세탁이 걱정됐었는데 세탁하실 때는 찬물에 단독 세탁으로 액체 세제 사용하셔서 세탁해 주시고 건조기는 되도록 사용하시지 않는 것을 권해드려요. 자연 건조해 주시고 천연 옥수수 충전재를 충분히 톡톡 털어내 주시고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 쏘호쀼 리뷰 영상에 출연해주신 게스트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제품 들고 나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